도수분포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도수분포표라고 하는 것은 주어져 있었던 자료들을 일정한 구간으로 나누어 준 후에 이 일정한
학생들이 공부하기 어려워하는 과목 중 하나가 바로 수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학원에서는 학생들의 수학 성적을 높일 수 있게 가르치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가운데 학생 개인의 성적 관리는 물론 학원 운영상의 업무까지 모두 처리할 수 있는 수학학원 통합관리 시스템이 있어 화제라고 합니다. 어떤 시스템일까요? 지금 만나러 가시죠.
수포자라는 신조어가 나올 만큼 많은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수학. 수학을 잘할 수 있는 비법이 있다. 학생 개개인의 수준에 맞는 문제풀이로 개인별 약점을 보완해주는 것은 물론 학원의 업무까지 편리하게 도와주는 스마트한 수학관리 시스템. 지금 비즈정보쇼에서 공개한다. 수학 실력 높이고 싶다면 수학관리 시스템이 답이다. 수많은 학원 선생님들이 느끼고 있을 고충. 바로 학생들의 실력을 키우기 위해 폭넓고 다양하게 수학 문제를 공수해야 하는데 문제를 공수하는데 한계가 있다는 것. 이 수학 문제은행 시스템을 반영하여 학생들의 수학 실력 향상을 이끌어주고 있다는 학원을 찾아가 보았다.
학생들이 가장 많이 어려워하는 과목이 수학입니다. 개념 이해 단계, 기본 문제의 개념 적용 단계, 시간과 노력만으로는 수학이 완성이 어렵죠. 그래서 저희는 학생의 성적 향상에 도움을 주는 수학 문제은행 시스템과 함께 학원 운영 관리 시스템을 도입하여서 학생과 학부모님을 만족시키고 선생님들도 웃을 수 있도록 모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수학학원에서는 여타 일반적인 수학 문제은행과는 달리 문제은행의 학원 관리 프로그램을 접목한 차별화된 시스템을 도입했다고 하는데, 먼저 어떻게 수업이 진행되는지 알아보았다. 단계별, 진도별, 능력별 레벨에 따라 테스트를 진행한 뒤 학생 개개인의 실력을 분석하여 과제를 출제한다. 만약 오답이나 해결하지 못한 문제가 있다면 담당 선생님이 1대1로 개별 지도해 문제에 대해 한 번 더 설명한 후 틀린 문제의 3배의 유사 문제를 과제로 내주어 몇 번이고 이해할 때까지 반복 지도한다고.
이해는 하는데 시험은 치면 맨날 틀리고 그래서 수학 수업 듣기도 싫었는데 이곳에 와서 모르는 것에 대해서 물어보고 가르쳐 주셔서 수학에 대한 자신감이 더 늘 수 있었어요.
문제은행 시스템을 통해서 수학 성적을 높일 수 있었고 올바른 수학 공부 방법을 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 후 학생은 출제된 문제지에 풀이 과정을 세세히 적고 개념 원리 동영상 강의를 활용해 모르는 문제를 스스로 해결.
개별 학습을 진행하는데요. 개개인에게 맞춘 유사 문제를 나눠준 후 학생들이 문제를 풀고 상단의 QR코드를 활용해 스마트 기기로 답을 입력하면 실시간으로 채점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 나온 오답은 자동적으로 저장이 되고요. 목표 점수를 달성할 때까지 유사 문제가 지속적으로 제출됩니다. 아울러 문제풀이 동영상을 통해 학생들은 틀린 문제를 복습하게 됩니다.
한편 이곳은 학원 운영관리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 관리부터 학급, 상담, 평가, 업무 등 학원 운영과 관련된 핵심 업무를 손쉽게 처리하고 있다는데,
학원 운영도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되었고 학생들을 철저히 관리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또한 학생들은 개별 맞춤식으로 배우면서 성적 향상뿐만 아니라 수학 자체에 대한 흥미까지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문제은행과 학원 운영관리 프로그램을 접목한 차별화된 시스템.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이 시스템을 개발한 곳을 찾아가 보았다.
지금까지 학원에서의 수업은 교재 수업과 강의 수업이 일반적인 학습 형태였는데 학생 개별적인 약점 보완이 힘들었습니다. 학생들은 개인별 능력의 차이를 가지고 있는데 획일적인 강의 수업으로는 각각의 수준에 맞는 학습이나 개별 약점 보완이 불가능했었죠. 그래서 저는 학습지 회사와 학원을 운영하면서 선생님이 학생을 가르칠 때 효율적인 시스템을 늘 구상해 왔었는데요. 결국 초, 중, 고등학교 수학, 영어 관련 문제은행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에서 개발한 문제은행 시스템은 학생 개인의 현재 수준과 취약점을 정확하게 분석해 학생이 효율적인 학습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데,
학생의 수준에 맞는 난이도의 문제를 풀게 할 수 있으며 학습량 조절이 가능합니다. 또한 학생별 약점 문제 및 오답 문제는 유사 문제를 통해 지속적으로 보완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험 기간에는 그동안 학습했던 오답 문제를 집중적으로 관리해 시험에서 실수를 줄이도록 도와주며 학생들의 학습 이력을 누적 관리하며 학습 결과를 학부모와 학생에게 피드백하여 학습 상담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올해 초 교육박람회에 참가했다고 하는데, 이 박람회에서 강성호 대표는 21세기형 교육 플랫폼인 수학관리 시스템에 대한 설명을 진행하며 실제 체험도 해볼 수 있는 자리까지 마련했다고 한다.
실제 사용하는 선생님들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또 생각하여 편하고 좋은 기능만으로 구성된 프로그램으로 업그레이드 해 나갈 것입니다. 이번에 영어 문법 문제은행도 출시하였는데 앞으로 좋은 문제들을 지속적으로 업로드하여 사용하는 선생님 모두가 만족하며 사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며 추후 해외 시장 개척에도 적극적으로 준비해 나갈 것입니다.
학생은 물론 선생님까지 모두에게 꼭 필요한 스마트한 수학관리 시스템. 이제는 이 시스템을 통해 선생님은 개인별 수업에 맞게 문제를 출제하고 학생은 스스로 학습 습관을 길러 수학 실력을 향상시키길 바란다.
프로그램 만족지수 1위, 교육, 수학, 영어, 문화축제 프로그램 부문 매쓰존 에듀의 맞수 이하 전과 같습니다.